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 먼저 읽어드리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구 절로 십 절입니다. 예, 주보에도 있으니까요. 예, 같이 읽으셔도 감사하겠습니다. 자, 시작. 기록된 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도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도 생각하지 못하였다함과 같으니라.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성령은 모든 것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라도 통달하시느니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예비하시는 방법들입니다. 예, 우리 모두 하나님의 인도를 참 간절히 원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준비하심과 주님의 인도하심을 잘 따라가는 것이 정말 우리 생에는 정말 중요한 것이라고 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저는, 어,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과 교제하고 교통을 얼마나 하는지 그런 것에 대해서 질문해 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교회를 다니다 보면은, 어, 빠지기 쉬운 함정이 있는데, 예, 종교적인 함정에 굉장히 빠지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종교적인 것과 영적인 것은 매우 다르다고 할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상당히 종교적으로 잘못 배울 수가 있습니다. 종교적으로 잘못 배우면 이게 가정에 큰 영향을 주고요. 또 아이들에게 이 종교적으로 열심히 지도하지만 아이들은 실제로 하나님과 교통하는데 실패하고 맙니다. 그냥 주일학교만 던져놓으면 알아서 우리 전도사님이 해주시겠지 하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가정에서부터 우리 부모님들이 하나님과 교통하고 교제하는데 승리하셔야 돼요. 근데 정말 나는 살아있는 교통을 하는 크리스찬인가, 나는 살아있는 하나님과 교제를 나누는 크리스찬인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질문을 드리고 싶고요. 또 아이들에게 어떤 신앙적인 걸 가르칠 때 종교적으로 가르칠 수가 굉장히 쉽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슬람교는 굉장히 종교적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규제가 많아요. 근데 사람들은 그 심리가 참 이상합니다. 뭔가 규제하고 막 제한을 시키면 오히려 그것을 따라가는 경향이 굉장히 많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 가르쳐 준 것이 있죠. 그것은 진리라 할지니 따라해보세요. 진리가 너희를 규제하리라 자유케 하리라. 네, 이 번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진정으로 자유를 느끼면서 하나님의 인도를 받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어, 어떤 양심적인 분은 저에게 와서 그러십니다. 목사님, 전 그냥 죄가 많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제 친구들을 만나서 가끔 전도할 때가 있는데 일단 만나면 애들이 막 주눅 들어 있어요. 예? 목사가 온다니까 주눅 들어 있어요. 그냥 만나면 죄가 많으니까. 왜냐하면 종교적인 학습이 이렇게 잘 돼 있기 때문에 교회를 다니지만 이 친구들이 쉽게 해방적이지 못하고 그 다음에 정말 진리 안에서 자유롭지 못하는 것은 그 무엇일까요? 어, 그거 마누라에게 코에 껴서 그냥 교회만 다녀서 그래. 그리고 이제 대개 우리 자매님 여러분들이 남편들에게 뭐라고 하죠? 규제를 많이 하잖아요. 대개. 근데 규제보다는요, 예, 자매님들도 하나님과 교통하고 하나님과 교통하는 방법을 알려줘야 돼요. 아, 이렇게 하나님께 말하는 거야. 그리고 이렇게 하나님께 다른 대로 움직여 보는 거야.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도 이제 이슬람권은 아니지만 유교적인 전통과 이런 관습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교회에 다니면서 이제 종교적으로 학습하고 종교적으로 배운 것이 저 역시도 굉장히 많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저도 이제 삼십 대 초반이 이르면서 제 신앙에 획기적인 변화가 왔는데요. 저도 이제 이십 대 그 신학교 들어가서 정말 많은 활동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니까 선배들에게도 종교적으로 많이 배운 것 같고 율법과 규범을 따라서 이렇게 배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 같은 친한 그 목사님 한 분은 지금 지방에서 목회를 하고 있는데 내가 늘 그렇게 장난으로 말해요. 어, 율법 목사님 오셨는가? <laughs> 예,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너무나 이제 강력한 규제를 갖고 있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새벽 기도 안 나온다고 야구바토로 맞아야 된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배우게 되면은 어떻게 하겠어요? 그런데 그렇게 되면은 이제 에, 그렇게 배우는 것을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도 있겠지만 그렇게 받아들이면 또 그렇게 학습을 하겠죠. 그래서 자꾸 하나님을 치시는 하나님, 매로 다스리는 하나님으로 배우게 되면 계속해서 그런 활동을 하게 됩니다. 제가 이제 어, 스물한 살, 한두 살 때인가요? 저는 그때 순복음교회 다니기 때문에 순복음교회 철야를 이렇게 갔습니다. 철야를 가면은 그때 이제 불법 버스지만 봉고차로 이렇게 집에 데려다주는 버스가 있었어요. 그때는요. 저녁 때 이제 교회 다니는 사람들만 이렇게 그 당시 오백 원인가 얼마인가 내면은 이렇게 아주 편리했습니다. 그래서 그 버스를 타면은 이제 철야 열심히 하는 구역장님, 지역장님을 타는데 한 번은 탔는데 내가 너무 무서웠어요. 아, 요즘 구역장님 전도 안 해? 그러니까 하나님이 치지. 그래서 또 옆, 옆에서는 그래 그래 내가 뭐 작정을 했더니 그랬더니 계속 집에 가는 동안 친다고 쳐, 친다고 쳐. 어, 그래서 나도 뭐 맞을까 봐 겁나가지고. 근데 정말 그것이 옳을까요? 여러분 진짜 우리는 갈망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성결하게 살기 원하는 사람들이 있고 또 경건하게 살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그러나 종교적인 걸 학습을 해서 결국 이것을 익히고 어느 정도 자기가 규제된 방법으로 경건을 이루었을지 모르지만 결국 남을 정죄하는 일을 계속하게 되기 때문에 자유로운 성령 역사가 그 사람에게 끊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 얼마나 우리들에게 획기적인 소식을 주냐면 하나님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 예비하신 모든 것이 있는데 이것은 인간의 눈으로 또 귀로도 생각하지도 못하고 마음으로도 깨닫지 못한 거 있는데 해보세요. 성령으로 보이신다. 예, 성령으로 보이신다는 겁니다. 성령으로 보이신다는 것은 우리가 굉장히 신비적으로 들릴 수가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이제 모든 것이 다 신비적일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물론 신비적인 게 있죠. 어, 사도행전 이 장 십칠 절 내가 말세에 남종과 여종에게 내 영을 부어주리니 저희가 꿈을 꾸고 환상을 보고 이상을 본다는 것이죠. 그래서 꿈과 환상과 이상에 대해서는 마음을 닫고 있으면 안 됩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이제 결정적으로 중요한 것에 대해서 꿈과 환상과 이상을 보이시는데 그러나 또 꿈과 환상과 이상을 따라가는 사람들이 교회에서 굉장히 문제를 많이 일으키기 때문에 목사님도 그런 거 막 어우 골치 아프다.
이렇게 꺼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이제 꿈과 환상과 이상은 하나님께서 이제 다니엘 같은 사람에게 굉장히 많이 보셨죠. 꿈하면 다니엘, 이상하면 다니엘인데 남이 꿈 꿈까지 다 알게 하셨고 또 하나님께서 그 해석을 보이심으로 탁월하게 다니엘을 인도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다니엘 같은 사람도 아주 평범한 방법을 선택한 것인데 성경을 읽다가 깨달은 것이죠. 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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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 여러분 아멘하는 거 보니까 이제 조금 괜찮은 것 같아요. 솔직히 자신 없죠. 꿈과 이상과 환상을 보라면 얼마나 힘이 든 얘기입니까? 오늘 꿈, 오늘 밤 꿈 꿔와 누가 과연? 근데 이제 다니엘은 정말 저는 천오백 년에 한 명 날까 말까 한 정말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러나 여러분 이제 꿈과 환상과 이상에 대해서는 좀 다음에 얘기를 하기도 하고요. 네, 저는 다니엘이 예레미야서를 읽다가 크게 마음에 근심이 옵니다. 그러면서 근심이 오고 두 번째 단계가 기도를 해요. 그리고 그 기도가 며칠간 가죠? 이십일 일. 이십 일을 갑니다. 예, 그래서 이십일 일간 기도한 후에 예, 하나님께서 이제 천사를 보내죠. 천사를 만나게 되는 이런 뭐 놀라운 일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감동받고 성경을 읽고 느끼고 깨닫는 동안에 하나님도 그렇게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일상 속에서 평범한 중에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인도하는 것이 바로 말씀을 읽을 때 또는 이제 설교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여러분의 마음속에 역사하시는 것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런 것에 대해서 그냥 사람의 일로 사람의 가르침으로 받으면 아무 도움이 안 될 것입니다. 그러면 다 종교적으로 가르치는가 보다 생각하면 안 되고 하나님의 성령은 지금 어떤 것을 나에게 보이시나라는 것을 생각하고 여러분들이 들으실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다니엘은 예레미야서를 읽다가 그런 감동으로 큰 근심과 슬픔을 느꼈다고 말하고 그 다음에 그 근심과 슬픔이 회개로 이어집니다. 그런데 이것과 비슷한 사람이 있죠. 그게 바로 느헤미야입니다. 저는 이제 하나님의 인도가 필요할 때 느헤미야서를 좀 읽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느헤미야서를 읽다 보면 느헤미야는 꿈도 보지 않고 환상도 보지 않았지만 마음에 큰 고통이 먼저 와요. 그래서 저는 이제 아, 성령이 주시는 것은 평안과 사랑과 또 아주 안락한 축복이라고만 처음 생각하는 경향이 많았는데 성령이 간단하게 얘기를 해주신다는 걸 깨달았어요. 그래서 성령이 근심하게도 하십니다. 성령이 마음에 어떤 근심을 주시는데 이 근심을 통해서 회개케 하세요. 대개 어떤 문제가 있을 때는 오랫동안 회개하지 않고 치우지 않은 어떤 그 기도가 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여러분 이제 땅에서 매이면 하늘에서 매일 것이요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풀리리라 말씀했기 때문에 우리가 무엇인가 회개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하늘을 여시면서 그 다음에 진행하시는 일이 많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의 방식과 그 다음에 두 번째 뭐죠? 느헤미야 방식이 아주 똑같았는데 처음에 성, 나, 다니엘은 성경을 읽다가 크게 근심하여서 열조와 조상들의 죄부터 회개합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큰 감동을 주시고 이십 일간 굉장히 기도의 영적 전쟁을 통해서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그리고 이십 일 만에 천사들을 보내고 장래일을 보시고, 그리고 정말 놀라운 계시를 그에게 알려주시고 역사하시기 시작합니다. 그럼 느헤미야는 어땠나요? 느헤미야는 먼저 소식을 듣잖아요. 아, 다, 고향에 있는 성문이 불타고 성벽이 무너졌나이다. 그러니까 그 소식을 듣고 마음에 큰 고통을 받습니다. 그래서 다니엘과 비슷한 기도를 드리는데, 오 하늘의 하나님이여, 우리 열조와 조상들이 범죄하여 하나님을 떠난 것에 대해서 회개하고 기도를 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 다음에 이제 이상으로 쫙 나타났거나 천사를 보내진 않았지만 한 가지 증거가 있었는데, 내가 그때쯤에 왕의 술을 맡은 관원이 되었더라, 이렇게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그의 삶 속에서 인도하신 거예요. 누구와 가까워지도록 했을까요? 왕과 가까워지도록 했고, 또 왕 앞에서 슬픈 기색으로 술을 올렸는데 왕이 그걸 알아채게 된 것입니다. 이거 누가 하신 것일까요? 일 번 왕, 이 번 하나님. 누가? 하나님 한 거예요. 바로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일상 중에 하나님이 하신 것에 대해서 믿음을 갖고 있어야 되는데요. 여러분 이제 오늘 이렇게 말씀을 잘 기억하십시오. 고린도후서 이 장 구 절도 기억해야 되지만 어, 저는 요한복음 십사 장을 많이 읽어보시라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요한복음 십사 장에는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들에게 얘기하시고 말씀하시는 것에서 예수님의 증언이 거기 보면 나와요. 그래서 어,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같은 경우 보면은 두 가지 말이 있는데 생각나게 하시고 가르치신다입니다. 거꾸로 돼 있네요. 가르치고 생각나게 하신다. 해볼까요? 가르치고 생각나게 하신다. 자, 예, 고린도후서 이 장 구 절, 예, 성령이 보이신다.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예수님은 가르치고 생각나게 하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르치고 생각나게 하시고 마음으로 받은 걸 가지고 진짜 멋진 일을 한 사람이 바로 느헤미야예요. 그래서 이게 느헤미야를 보면 어떻게 하나님과 교제를 하고 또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하나님의 뜻을 깨달으며 하나님의 일을 진행하게 되는지 그걸 잘 알려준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뭐 크리스찬 리더든가 또 여러분이 가정 속에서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을 만나게 됩니다. 특별히 하나하나 문제를 해결해 나가야 될 것들이 정말 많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특별히 여러분들이 자녀들과 함께 또 가정 속에서 많은 문제들을 해결해 나가야 되는데, 여러분 종교적으로 하실 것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서 하실 겁니까? 여러분 우리는 성령의 가르침을 받아야 가는 길이 올바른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도 요한은 뭐라고 했을까요? 사도 요한은 요한 일서 이 장 이십칠 절에 너희가 주께 받은 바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하나니 그러니까 그 기름 부음이 가르치신다고 말해요. 근데 이게 누구에게 받은 거예요? 주님께 받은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먼저 속지 않은 믿음을 가지려면 종교적으로 뭔가 율법적으로 제한하고, 그 다음에 내가 그 안에서 사고하고, 그 다음에 뭔가 제한하고 어떤 규정에 의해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마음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 무엇인지를 알려고 해야 됩니다. 느헤미야는 이 본받을 점이 있는데 대화를 할 때 기도하면서 이렇게 해요. 왕하고 대화할 때 내가 하늘을 향해서 묵도하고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순간에 보면은 그게 어떻게 보면 여러분 아, 너무 신비적인 거 아니야 라고 말할지 모르지만 무엇을 들었는지 무엇을 느꼈는지 모르지만 그 대화할 때 왕하고 대화할 때도 그렇고 말할 때도 그렇고 왕도 있었고 왕후도 있었어요. 근데 그 중요한 얘기를 할 때 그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기도해 가면서 대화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생활 가운데 말할 때나 생각할 때나 행동할 때나 무엇인가 느낄 때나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 있다는 것을 꼭 믿고 여러분 하나님과 살아있는 교통을 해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자녀들과 함께 의논할 때도 그렇고 가정에서도 그렇고요. 아, 그다음에 부부간에도 그렇고 예, 하나님과 교통을 먼저 생각해야 됩니다. 그리고 성령이 우리에게 가르치시는 것이 무엇일까 이렇게 시작해 보세요. 그렇게 생각하고 기도하고 또 성령에 대한 큰 믿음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보혜사 성령이 오시면 어, 그가 가르치시고 너희를 인도할 것이라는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말씀, 요한일서 이 장 이십칠 절 말씀, 어, 그 다음에 고린도전서 이 장 구 절로 십 절 말씀, 이 세 구절이에요. 예, 제가 뭐 예, 시간 관계상 빨리 얘기하고 있지만 이 세 구절을 한번 다시 한번 여러분 집에 가서 한번 많이 읽어보시길 바라고요. 또 예, 그 다음에 이 나중에 이제 오늘 설교한 동영상 들으면서 메모를 잘 해두셨다가 여러분 살아있는 교통이 삼 년 내내 늘 있기를 바라고요. 일평생 늘 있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항상 무슨 일일 때 성령의 인도를 받아서 여러분 앞에 있는 문제 하나하나를 해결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비전을 이뤄가세요. 여러분 비전을 이뤄가려면 많은 문제들을 해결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우리 자녀 무조건 공부만 잘해서 대학교만 가면은 끝이다라고 생각할 부모 여기는 없는 줄 압니다. 여러분 모두 다 살아있는 영적인 교통을 할 수 있어야 되고 또 그 다음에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야 그래야지 내 마음속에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이 무엇인지를 알고 찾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마음에 주신 것이라는 것이 느헤미야에 보면 나와요. 하나님께서 내 마음에 주신 것을 내가 아무에게도 얘기하지 않았고, 그리고 모든 폐허가 된 환경, 해결해야 될 문제를 바라보면서 마음에 하나님이 주신 것을 은밀하게 품고 가는 그 느헤미야 모습이 느헤미야서에 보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장면을 보면 저도 그렇게 생각하곤 합니다. 나도 꼭 이렇게 해야 되겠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쩌면 우리에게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표준을 잘 보여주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현장에 나가서 무엇을 해야 할지를 잘 살피며, 그다음에 사람의 어떤 인성으로 판단하지 않고, 그리고 하나하나 많은 문제들에 대해서 해결을 받는데 여기에 인도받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성령은 여러분들을 도우시지만 이제 어, 꼭 어려운 거 있는데 사람의 방해가 있을 수 있어요. 방해꾼, 또 장애물이라는 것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하나님께서 축복 가운데 가나안 땅에 가셨다고 할지라도 거기 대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느헤미야도 대적을 만나죠. 산발랏과 도비야라는 아주 악한 자들을 만나는데, 자, 그 사람들의 조롱을 받을 때 이때 이때 시점이 언제냐면 백성들이 또 호응할 때예요. 그리고 백성들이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참여할 때 대적들이 더 그때 극성을 피웁니다. 근데 이것도 해결해 나가고, 또 백성들이 힘이 약하고 또 그 다음에 많은 불공평에 처해 있었어요. 예, 그래서 이자를 동포에게 받지 말라 이런 문제를 해결합니다. 근데 그것도 하나님께서 이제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이 도우셔서 그 느헤미야 입술을 열고 그 다음에 많은 사람들에게 그런 문제를 이제 제시하게 되는데 그 문제에 많은 사람들이 따르기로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참 사람의 능력으로 될 수 있는 것이 아닌데, 하나는 산발랏 도비야 외적 방해, 그 다음에 내적인 방해가 있죠. 동포끼리 불공평, 불차별하고 또 가난한 자를 돈으로 억압하는 일들이 있었는데 이 모든 것들을 다 평정하고 문제를 하나하나 해결하면서 정말 끝내주고 멋진 역사 가운데 성벽만 완성한 게 아니라 내부적인 화평을 이루고 그 다음에 일이 백전백승 축복충만하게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어머님, 아버님 여러분, 여러분 마음의 근심도 잘 생각하십시오. 그것은 하나님의 사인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인을 이렇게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근심으로 주시든지, 아까 둘째 뭐죠? 평안으로 주시든지 그것을 면밀하게 잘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마음에 주시는 것들을 확인하면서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모습이 무엇일까 알고, 여러분 새로운 어떤 그 삶을 살기로 결심하셔야 돼요. 하나님과 지금 그 이전까지 그 나눠왔던 그런 기도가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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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왔던 기도가 아니라요. 정말 살아있는 교통을 한번 해보시는 겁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 죄가 줄어들 것입니다. 죄가 없는 완벽한 상태는 없어요. 하지만 죄 짓는 것이 굉장히 줄어들게 될 겁니다. 두 번째, 하나님을 섬기고 예수 믿는 그 재미를 많이 알 수 있게 될 거예요. 찬송가 중에 그게 있죠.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눈에 아무 증거 안 보이고 귀에 아무 소리 안 들리고 손에 잡히는 것 없다 할지라도 여러분 목표와 비전에 도달하기까지 많은 문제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일 학년들은 이제 태산 같은 문제들이 사실 많습니다. 이제 여기 오는 게도 힘들었지만 그럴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졸업만 하면 끝이다? 아니에요. 졸업하면 더 큰 문제가 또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많은 것들이 있어요. 원동력이 있는데 한 가지를 말씀드리면 하나님을 크게 사랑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크게 사랑하는 가운데서 성령과 교통하는 것을 내 삶 속에서 새롭게 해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은 좀 어려운 게 있는데 눈에 보이지 않죠? 근데 인간은 어떻게 눈에 보이는 걸 원하죠? 귀에 들리고 또 마음으로 느껴야 하는데 이게 전부 다 이성입니다. 이성. 그런데 이 세상에서 여러분 만약 이성으로 해결할 수 있으면 이성으로 하십시오. 하지만 이성으로 할 수 없는 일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우리가 필요한 것이 뭐냐면 성령의 역사하심과 성령의 나누어주심과 성령의 계시하심입니다. 만약에 내 삶을 이런 성령님의 가르치심과 인도하심에 대해서 새롭게 느끼고 여러분을 다시금 성령님을 새로운 분으로 모시고 여러분들이 교통을 시작한다면 인생의 획기적인 변화가 반드시 오게 될 것입니다. 네, 분명한 변화가 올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이전에 그런 것들이 없다면 오늘 여러분이 이 시간 껍데기를 벗고, 네, 율법적인 껍데기, 종교적인 껍데기를 벗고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과 교통함으로써 여러분의 인생이 새로워지고 내일을 새롭게 할 수 있는 그러한 비전의 사랑, 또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주로부터 부여받기를 바랍니다. 성령은 뭐 하신다? 가르치시고 생각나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 아까 제가 사랑에 대해서 말했는데, 자, 요한복음 십사 장으로 오늘 결론을 말씀을 드리자면 사랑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강조해요. 그래서 아버지를 사랑하라. 둘째, 나를 사랑하라. 나를 사랑하면 아버지께서 너희를 사랑할 것이고, 네, 아버지께서 나타나신다고 그래요. 그리고 성령이 가르치고 인도하신다. 자세히 보면 하나님을 크게 사랑하는 마음을 준비하고 하나님과 교제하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십사 장에 보면 전체 내용이 바로 그것입니다. 조금 더 시간이 지나면은 이제 요한복음 십사 장 가지고 다시 한번 여러분과 만날 수 있는 기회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여러분들이 살아있는 예수를 믿길 바라고요. 네, 오늘 밤 꿈과 환상과 이상은 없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마음에 분명히 받고 하나하나 여러분 가정이나 여러분 삶이나 자녀들과 함께 문제를 잘 해결해 나가실 바라고요. 하나님께서 여러분 각자에게 주신 비전을 잘 이루어드리고요. 예, 우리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비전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나를 통한 하나님의 비전이 이루어 주시옵소서. 이렇게 나가서 여러분 모두 다 성령의 인도를 받아서 결실하고요. 한 번도 실족하지 말고 모두가 주의 길로 또 만사형통하는 길 모두가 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모두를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으로 이 시간 은혜 입혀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모든 자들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도 듣지 못하고 마음으로도 생각하지 못했던 성령의 가르침과 인도하심이 있다고 말씀했사오니 먼저 하나님 우리가 무엇을 준비할지 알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또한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는 말씀하기를 하나님께서 가르치고 생각나게 하신다고 했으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또한 나를 사랑하라 그럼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라는 약속을 통해서 성령의 교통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기도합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방향을 잘못 잡고 있던 것이 있다면 살아있는 하나님을 만나서 모두가 응답받고 또 기도를 이룰 수 있는 귀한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모두가 성-, 살아있는 하나님과 교통하기를 결단하게 하여 주시고 의의 길로 또 진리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자, 함께 잠시 동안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사랑의 아버지여, 이 시간 간절히 간구하고 기도합니다. 눈에 보이지 않고 귀로 들리지 않아도 사람의 판단과 달라도 성령은 평안으로도 말씀하시지만 근심으로도 인도하셔서 다니엘과 느헤미야를 인도하셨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마음에 주신 생각, 마음에 하나님께 주신 것을 분명히 알고 하나님의 인도를 받았던 사람 느헤미야를 통해서 우리가 배울 것은 하나님께서 마음에 주신 것을 언제나 확인하고 또 하나님과 교통하면서 일상적에서 얘기했지만 충분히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역사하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살아있는 성령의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이 시간 일깨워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모두에게 하나님의 기름 부음이 있도록 도와주시고 영생과 축복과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표준이 또 일생의 소망의 약속을 보이시는 성령과 함께 동행할 수 있도록 성령이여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